야, 얘 이름이 니나야, 니나.
이름이 니나야?
니나 잘해. 니나 잘해.
아니 어떤 얘 이름이 니나야?
존나 띨빵하게 생겼어.
니나가 이 니나가 얘야?
어, 니나.
개띠빵하게 생겼어. 아, 나 뭐야 캐릭터 안 선 저거 니나로 안 됐어.
Pick me, please.
너,
개띠빵하게 생겼어.
아니야.
이 게임은 네 명의 비감염자, 두 명의
아,
아, 씨발, 나 보지 마.
감염자로 진행되는데요.
전력 생산해, 빨리 전력 생산.
비감염자는 불이 꺼지는 순간 발전기를 찾아 불을 켜며 다음 장소로 무사히 탈출하여 이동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반면 감염자는 도망치는 모두를 죽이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어딨어 개새끼들.
비감염자, 감염자 모두 서로를 죽이면 투표가
넌 왜 날 죽여? <laughs>
너, 너 죽었어?
가능한 마피아 같은 정치 게임입니다.
어.
달리기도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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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나다 니나.
달리긴 어떻게 해?
이, 이 새끼가 범인이야. <laughs>
얘 달리긴 어떻게 해?
오, 오, 니나 막 총 쏘는데? 달리기 쉬프트.
응.
오 씨발.
어우, 야, 진짜 이거 너무 무섭다.
오, 어, 아, 총 쏘지 마, 씨발놈아. 야, 니나가 나 죽일라 해. 니나가 범인이야. 니나가 범인.
야, 니나. 아, 어딨어, 너?
야, 니나가 막 사람 죽이는데? 너 왜 사람 죽여? 넌 왜 날 죽여? <laughs>
뭐야, 너 죽었어?
야, 야, 얘네가 나 그거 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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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가 나 농락해.
너 죽었어?
개띠빵하게 생겼어. 나 여기서 진짜 니나잖아? 나 저 새끼들 다 죽여버릴 거야. 야, 빨리. 에, 내 앞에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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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괴물.
어.
아,
방금 먹힌 거 너구나.
아, 씨발. 뭐, 너야, 범인?
야, 이게 새끼야. 한 명 남았어. 사람은 한 명 남았는데 전력은. 할아버지 뭐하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움직이세요, 할아버지.
안 움직이고 있어?
하나만 고치면 된다고요, 할아버지. 아, 온다. 온다.
그러니까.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안 돼, 할아버지. 안 돼.
할아버지 어디 가셨지?
뒤졌어. 어, 뭐야, 할아버지 살았는데?
어, 할아버지!
어, 죽여, 할아버지 걔 죽여요. 안 돼, 할아버지.
할아버지. <laughs> 할아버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안 돼, 할아버지. 안 돼. 아.
지랄하네, 이거. 누가 봐도.
<laughs>
누가 봐도 넌데.
아니, 어떻게 납니까? 지금 비감염자라고 지금 선량하게 떴거든요? 어! 내 뒤에! 어, 개새끼! 안 돼! 누구야?
아, 씨발, 니나 포즈 봐. 어? 야.
준비됐어, 다?
<laughs> 물론이지요.
<laughs>
아, 나 왜 계속 걸리냐? 이거 부담스러운데. 아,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권총 겟?
아니, 아니, 평정심을 유지해야 돼. 평정심. 혈액팩 맛있죠? 하이.
아이,
<laughs>
예, 혈액팩. 일단, 아니?
에헤헤. 어딨어, 개새끼들.
<laughs>
모두 어디 있을까나?
재밌구만.
안녕? <laughs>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laughs> 어딨어? 어딨어? <laughs> 어딨어? 어딨냐고? 어딨어? 이 새끼들 어딨어? 여기 있구나. 안녕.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어딨어? 여기 있구나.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안 되겠어요. 일단 다른 다음 지역으로 가자.
죽여버렸고.
<laughs> 아, 재밌었다. 아, 무슨 일 있었나?
야, 바로 다 시간. 어어어 어.
아, 아. 야, 이 새끼 죽여! <laughs> 이 새끼 죽여. 저 새끼 죽여. 아니야, 쟤 이미 알아버렸어. 아, 러브샷?
러브샷. 날 살려. 아이고. 날 제압했는데 저 새끼.
나도 죽었는데? 야!
슈발.
뭐야, 끝난 거야?